편관이고 여자가 무신이고 남자가 갑신일 경우, 그럼 자식이 결국은 뭡니까? 니는 내하고 결국은 차이가 내가 난 아를 열심히 키우란다. 이 자식이 결국 뭐가 됩니까? 자기가 계속 기운을 제어하게 돼요. 실제로 갑신일주의 남자나 계미일주 남자일 경우 아들이 오고 나면 배우자의 관계에 갈등이 오고 실제 수명을 짧아먹는다. 아들 없는 사람은 사주들은 오히려 더 장수 할 수 있는데 아들이 나고 나면 결국은 대부분 살이 안 찌는 일지 편관이 있습니다. 왜냐 마누라의 잔소리는 제가 경험으로 마누라가 심하게 잔소리하는 간섭을 하면 결국 남편이 살이 안 찌다. 결국 뭐냐면 식신 팔자 안에 식신 상관이 있을 때 보통 우리가 신체가 비대한다라고 하는 하는 이유는 바로 식신 상관이 뭘 의미합니까? 내가 피를 마르게 하는 호랑이하고 동거를 해야 되니까 피를 마르게 하죠. 그 피 마르게 하는 요소를 제거해버렸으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식신과 상관을 편관을 반면 제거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마음이 편하면 살이 찐다. 이게 의학적으로도 같이 연결성 할 수 있으니까 마음 편하면 살찌니까. 예, 이게 이제 그래서 이런 편관이 있을 때 굉장히 피곤하다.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 사실 이상적인 배우자를 우리가 만들어줄 때는 요 기운을 유출시켜야 된다 그랬죠. 지피. 이거는 끊임없이 이 뭡니까? 원숭이 신자를 갖다 기운을 빼가나요. 그 다음에 비제자도 가끔 써먹어줬습니다. 여기에 이 신금의 기운에 알맹이를 갖다 빼가가는 게 이것입니다. 신중의 인수, 중중의 뜻을 결국 털어놓음으로써 결국 알맹이를 잃어버리는 것이죠. 결국 이 자나 개로서의 기운을 시키는 것입니다. 만약에 상대적으로 이런 경우 록이라고 하는 이미 명리신약하면 록을 쓴다 그랬죠. 그런 록이 들어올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조건이 갖춰지지 않습니다. 이런 때 이상적인 배우자는 바로 이런 비가 된다. 범인자는 신약하더라도 쓸 수 없다는 거죠. 서로 동거의 조건을 방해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지도를 해줄 때에 이런 걸 갖다가 지도를 해준다. 그 다음에 시의 편관이 있는 것은 그 말년에 자식을 둔다. 자식을.
남자의 경우에 자식이 있는가, 여자의 경우에는 편관이라는 것은 불편한 관계 속의 사회조직도 되고, 또 그 편관이 자기와 유전한 모양으로 비추어졌어요. 그 식신과 합을 이루든지 임수로서 자기와 가까워졌을 때는 수금서강으로 똑같게 애인을 생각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시에 식신상관이 있으면, 저는 아까도 그 앞에서 했지만은 그 사지라든지 그 사지에 호랑이가 깨무는 겁니다. 팔다리에 그 형태를 남긴다라는 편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정관이라는 건 연애 정관이 있으면 대체로 가계가 정신적인, 즉, 부귀가의 집안이다, 명문 집안이다. 식신이 대체로 재물이었던 식신정재가 부귀 집안이라면 대체로 정관은 명문이라는 의미를 정관은 명문의 후손임을 가계의 정신적인 혜택을 받고 자라날 것을 의미한다. 소년의 명예를. 그 다음에 월에 정관을 쓰고 있는, 이렇게 연애 정관을 쓰고 있는 것은 바로 머리에 모자를 쓰고 있는 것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월에 그게 있는 것은 어깨 또는 손에 도장이 잡혀 있는 것입니까? 연에 관이 있고 월에 그 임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뭐라냐, 관성유리회라고 합니다. 관성유리회. 관성이 이게 흘러서 온다. 관성이 흐를 유자가 그 유자가 아니고 노을 유자로 썼거든요. 유자가 이렇게 해서 유리, 동기에 유리회 이렇게 씁니다. 그냥 유자가 예, 뭐 이래서 관성유리회 요 글자가 건물 유자 쓰는 건지 그걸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겠네요. 관성유리 어느 게 그게 맞겠습니까? 그지? 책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노유자인지 노유자인지 하여튼 이 관성유리회라는 것을 모자를 관에 쓰고, 그 관은 연애 가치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연애 가치는 즉 그때의 연애 가치는 다 모자와 같고, 결국 그 도장이 어깨에 있으면서 손으로 바른 현상이에요. 그 다음에 인수가 1에 있는 것은 마패와 똑같습니다. 마패와 똑같아서 그 도장을 우리가 이어다니는 직을 차고 다니는 소리와 같아서 이까지는 쉽게 써놓는데요. 저 시에 나가 있으면 다리에 도장을 달고 다닐 수가 없는 것이죠.
다리에 명예를 쓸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시상정관. 그래서 이건 조직사회에서가 아니고 자기가 오너로서 시상정관이고, 또 수하인에서 결국 명예가 올라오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관인이 연과 월에 서 있습니다. 관인이 가장 그 소년 인과가 빠르고 소년 출생이 빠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아무튼 그 가계의 정신적인 상태, 또 비만감 이런 것을 연월에 있는 정관을 대체로 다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소년의 그 명예를 이렇게 하고 소년부터 현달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음은 편관, 정관 둘 다 성장에는 대체로 방해를 하니까 소년 그러면은 소년 연월의 정관이 발달하면 신체 상모가 발달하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편관은 눈치를 보면서 자라는 것이니까 일찍 애비는 수가 있다. 정관은 대체로 그 비골이 방정한데 대체로 키가 크지를 못하죠. 그래서 그 내무국장 스타일이 뭐냐면 딱 뭐든지 방정합니다. 모양이 사각형으로 이마가 거근하고. 그런데 그 성장이 대체로 좀 부족해요. 식신상관은 상대적으로 성장이 좀 마르고, 그 다음에 상관이 몸이 대체로 메마르고, 식신이 대체로 좀 부족하고.
이회창이 이회창 스타일이겠네요.
예, 그렇죠. 스타일이 그런 사람이 오너가 되면 좀 피곤하겠죠. 그 다음에 연월의 정관이 걸리는 사람들은 그 근본적인 어떤 일이나 사물의 자체가 그 메커니즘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일에 있는 정관도 대체로 그 남녀 공이 대체로 신랑한 배우자를 예를 들면 경호일주 그런 경우가 일지 정관으로서 뭐 선량한 배우자가 되죠. 그 다음에 시정관은 말년의 명예도 되고 또 조직사회 이외의 또 출마 명예, 출마 배설 이런 명예. 상대적으로 그 출마 배설 중에서 권위라 할 만한 것은 그 정관에 속하고, 권위 아니고 봉사성이 강한 것은 정시에 식신과 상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차별성이. 그 다음에 그 연애 편인이 놓였다는 것은 소년 시절에 먹을 게 없습니까? 편인의 그 도식이죠. 소년 시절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소년 시절부터 이렇게 못 믿게 자란다든지 이런 불우 과정을 겪었거든요. 또는 <clears throat> 부유한 집에 자라더라도 병고로 인해서 성장에 방해를 받습니다.
그 다음 편인은 뭡니까? 연은 또 두라고 했죠. 얼굴이니까. 얼굴의 어떤 이 제일 큰 기능은 말하고 듣고 하는, 먹고 뱉고 하는 이 기능이, 이게 소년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또, 편인이 연이나 월에 <clears throat> 거듭하게 겹쳐오면은 소년의 그 생식의 어떤 발달에도 사실은 방해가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여러 번 경험을 했을 때, 연월에 편인이 몰려있을 때는 편인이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부착됐을 때는 어린애인데 생식기가 잘 안 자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몸은 좀 뚱뚱한 편인데 생식기가 하도 이 성장이 부족해가지고. 예, 남자인데 완전히 막 그 파묻히는 거예요, 그런 애를 봤는데 실제로 편인이라는 둘이 다른 애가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월에 있는 편인은 말 그대로 외모 눈치밥을 보게 만드는 지극한 소년에서 이런 재물의 어떤 곤란함이나 아니면은 병고라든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예로 대신에 이제 우리가 눈치를 비슷하게 만들어줘서 기공학문의 어떤 기능을 빨리. 그 다음에 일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배우자로부터 배우자 자리에 편인이 있다는 것은 밥그릇을 방해받는다는 것은 배우자로 인한 의식의 곤란함이나 또는 배우자로부터 우리가 좋은 밥을 못 얻어먹는 것도 편인이 있습니다. 또 여자일 경우에는 뭡니까? 배우자의 자리에 식신을 생산하는 것을 방해, 자식 생산의 애로를 겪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시의 편인도 마찬가지로 말년에 어떤 연고 근심 이런 것들. 또 말년의 편인은 현금화하기 힘든 문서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정인은 정신적인 그런 가계의 대체로 이 월에 연에 정인이 있는 것도 고부의 어떤 정신적인 피해를 대체로 명문가임을 의미하고 또 그 고부의 어떤 학문적인 그런 성향이 글과 학문과 관련된 그런 집안이었다. 또는 그런 환경 속에서 유년을 보낸 것.
그리고 월정인도 또 부모로부터의 좀 신방이나 교체, <clears throat> 정신적인 이런 것을 의미하는데, 보통 월의 정인은 평생의 직업 글과 학문을 떠나지 않아요. 평생의 직업 글과 학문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일정인도 마찬가지로 직업적인 활동력이 조직사회 또는 글과 학문이라는 그런 데 속에서 삶을 하시는, 또는 배우자의 그 성향이나 역할이 글과 학문을 도와주는 존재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남자의 경우에 엄마가 끝까지 살아남았으면 보통 제 처와 모부 갈등이 다룰 수 있다. 조금 그 해가 심한 사람은 그 마마보이가 되죠. 여자의 경우에는 식신이나 상관의 것에 방해하니까 본인에 있어서 심하고 정인에 있어서는 좀 약하고. 그 다음 시의 정인도 상가가 그리고 말년에 사기, 또 문서 이런 것들은 말년에 현금화가 가능한 대신 이제 그 여자의 경우에는 편인 정인 둘 다 시의 식신상관 자식에게를 굉장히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식의 근심을 겪게 됩니다. 같은 경우는 좌표법에 한번 쉬었다가 또 지난번도 소요되고 다음 주부터 이제 그 체크를 하고 바꿔가지고
11시 10분.
11시 20분이죠.
다음 주에 할 줄 알았어요.
너무 다 손대기 너무 좀 부담스럽대요.
다음 주 그거만 하고 그런 거.
<laughs> 다음 뭐 질문 있으면 질문 좀 해보십시오. 이 부분에서 이게 이제 사실은 굉장히 확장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게 두세 가지 도구가 동시에 이렇게 조합이 되면은 굉장히 논리가 많죠. 연에 뭐가 있고 월에 뭐가 있고, 연에 그러니까 뭐 그때가 배운 도구만 해도 삼합에 따른 12신살, 그 다음에 좌표, 육신, 위치에 따른 육신의 변화, 그 다음에 대운에 따른 육신의 변화, 그 다음에 이제 지장간에서 글자가 나와 있고 들어가고 요것만 이제 분별이 되면은 이제 그것이 있는 그대로의 해석은 대충 완성이 된다고 봅니다.
당시에 공부하는 어, 어, 된다.
멈추세요. 멈추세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오후 해가지고 날짜가 시간 나와 있죠.
음, 음,
이걸 없애야 되거든요. 진짜 몇 초 지났으면 돼가지고 없애버렸어.
시를 다 비슷한 기름 모임인데, 이분은
이제 지금 나와 있죠.
실제로 딸만
나와 있죠.
음,
다섯 연결된 딸만 다섯
이거 있죠, 이거. 이거 누르면 꺼지거든요. 이거 누르고 하면
어떤 거?
연결됐는데, 아, 이
이거.
이거?
모양이죠. 제가 모양 잘못
꺼졌죠.
꺼졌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
이게 유가 들어오고, 이게 유가 들어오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 시작하면 글자가 나왔거든요.
이게 묘가 들어오고, 이게 유가 들어오면,
음.
글자가 나올 때 이거 좀 이렇게 날짜하고 시간이 좀 있다가 꺼졌으면 한 3분 정도
정리 시험에 정리를 요런 이렇게 합하고 있는데
아, 처음에
지나면
상충을 하고, 묘유 상충이 이렇게
언제가 이것만 가르쳐주고 그 뒤에
네,
이루어져 있어요.
꺼버린다고.
이 연간에 월과 시가 들어와요.
네,
어떤 형태로 이런 모양 갈 수도 있었는데 떨어져서도 가는 것이죠.
말까지 지
이런 모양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합중의 상충인데, 합중의 상충은 석자가 다
하마를 하강용선도
됐다. 이제 다 가르쳐준 거야.
기본인데,
네, 잘했거든요.
음,
제일 중요한 뭐 이런 거로 높이 들어간다.
이분은 특히 자식이 아들이 없다. 그럼 이걸 풀어주는 해구자는 뭐냐?
높이 들어가고 이거 돌리고 아래 내려가고.
대운이 해가 들어오. 대운에서 해가 들어올 때 유하고 묘의 갈등을 개구시켜가지고 아들이 생긴다.
특징은 이거 배터리 보는 게 또 밀리면서 좀 깨지거든요.
음, 이거,
이런 조건이 안 잡혀 있어도
네, 이게 빼지는
음,
바로 이 묘와 유가 아주 전설로 나오죠.
돌리고 양쪽 꺾이고 이렇게 빼거든요.
음,
꺾고 꺾고 계속 이렇게 해서
원정설 자식이 있는 사람은 월
음.
꺾고 해가지고 얘를 잡아놓는 거예요.
1, 4, 월 4, 1,
그냥 다 해가 담아놓은 이 흘리는
자식 없는 자가 많다 이런 식으로
틀리면
이 가서냐?
물론 이 모양은 아닙니다.
같은 시간
이 모양은
그 흘리면 어떻게 다 가르쳐준 말이야.
틀리면 핵을 들고 이걸 당기고 돌리면
요런 걸려가 버리죠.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이게 올라오는 모양처럼 이거를 앞에 뭐
전형적인 모양은 아니고 합중이 완전히 석자가 다 작살나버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구에 캡처고
하방을 멀리 하방을 가버리고 석자가 싹
뚜껑.
이걸 닫고 네, 닫고 그다음에 이거는 알면 상관없어요.
덮이고
이거 찾아가지고 올리면 되잖아.
상관없어요.
그냥. 여기 돼 있지. 그리고 카메라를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됐고. 잘 못하면 뭐 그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놔두면 나중에 네가 와서 하는 거고.
그래 돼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거예요.
음,
생명의 고정. 요놈의 합이 없으면은 가을은 가을의 기운을 몸이 끌어잡지 못하면
이것도 기왕이면 여기 여분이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사람한테 안 잘리게 약간 못
해, 자, 추, 인, 요걸 넘으면서 다 깨져버리죠.
음.
그러니까 요놈이 술이 뭐지 않는데 요놈이 뭡니까? 우리 양기의 모든 양기의 그도는 마침내 요씨앗이 그리고 그러면 해자축을 순환을 당하고 결국 인에게 옥새를 전한다.
아마 오늘 시간 응? 시간 좀 생겼지.
그럼 이 옥새를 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됐다.
장군에게
알았다.
망신을 거치고 모독을 거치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장군에게 뜻을 전하고 그 혁명을 완성해서 결국 술은 다시 옷을 거들어서
이거는 이제 깨지면 올리고 이걸 가져가지고 빼고, 그다음에 이거 하고
이렇게 돌아간다. 이때에
이렇게
이렇게
가을을 바로 봄이 붙들었다.
그래가지고 놓고 이거는 어디 붙이는 겁니까?
그래서 서로 짝을 이뤄준다는 거죠. 두 사람 이자간이 되고 결국은 사회적 목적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나무 돌려서 이렇게 돌려, 이렇게 약간 돌려가지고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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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나무가 돌아가지고
그래서 이 묘술이 있으면 전에 뭐라 했습니까?
돌려가지고 돌리면
묘술이 있으면은 바로 순과 수가 어울렸으니 봄과 가을이 어울린 것 같아서 결국
여기 됐다.
글의 시작과 끝이 있다. 시작과 끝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문장이 화려.
재해가 탁월하다. 그렇게 합니다.
진유는 어떻게 됩니까? 진유는 가을의 수상이,
이상한 거 나타날 수가 있잖아요.
가을의 서리가 봄을 드러냈을 때 봄상이라.
지, W,
봄에 변설해야 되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이제 사람이 이게 무예라 명예가 이놈은 무예다.
아, 이거 기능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되겠죠. 신유에 있으면 무예의 지장간에 있어서 지장간 표 보이죠? 뭐 여기 뭐 한번 글자 한번 써보세요. 그 자중에 그 여기에 그 인계, 여기가 인이죠. 인계고, 그 전기가 여기 전기할 것 없이 바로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축은 계수, 임금, 기토, 이렇게. 인에 무토, 병화, 그 다음에 갑목, 병은 갑을, 그 다음에 진은 뭡니까? 을계무, 화는 무병, 그 다음에 오는 병기, 정. 그러니까 미가 그 정을기 신에서 뭐냐면은 기가 3일 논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바로 그냥 무, 임, 기. 그 다음에 유에서 경신, 그 다음에 술에서는 신금, 정화, 그 다음에 수에서 무가 임.
이게 그 형성되는 원리가 뭐 설명을 좀 제가 해드릴까요? 이게 12계절을 쭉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넘어가는데, 거기서 보면은 그 여기는 전부 다 뭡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요놈이 인이다. 이렇게 놓았을 때 인을 열어주는 첫 번째 기운이 무담이면, 중간에 있는 놈이 그 다음에 갑입니다. 요놈 요놈끼리 지배하는 기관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에서 어떻게 되냐. 요놈이 그대로 넘어오는 거죠. 그대로 넘어온다. 그대로 넘어와서 갑이 약 열흘 동안 나오게 되고, 21살 을이 나오게 되죠. 근데 을이 뭡니까? 사실은 또 열흘 정도를 한 달 정도 그대로 지배하게 됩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잘랐으면 절하고 기운은 안에서 놀고 있는 기운은 이렇게 넘어가서도 계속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럼 실질적으로는 뭡니까? 요게 요 몸속에 담겨 있지만 결국 요 기운은 이쪽으로 넘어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 사실은 지축에 구부러지는 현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밀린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요거는 말 그대로 그 실질적인 기운이다. 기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절은 물론 절과 기가 다 다분히 뭡니까? 태양을 돌아가면서 등분해서 나눈 것이지만, 이 절이라 하는 것은 달의 차고짐. 이게 다분히 그렇게 뭐랄까요? <laughs> 절도 기도 다 거의 속한다고 해요. 사실 이게 뭐 태양력에 속하죠. 근데 실질적인 기운을 중심으로 하는 게 사실은 기입니다. 절하고 기하고 할 때예요. 절하고 기하고 할 때. 그래서 절은 쉽게 이야기해서 몸통을 끊어주는 게 기는 뭡니까? 실질적으로 을이 노는 기, 요 놈의 중반점에 넘어가면서부터 요 을이 본격적으로 돌게 되죠. 그러니까 육인에서는 무슨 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기운을 주죠. 그리고 우리 명리에서는 이 절을 중심으로 몸통 속에서 놀고 있는 글자들을 보는 것이다. 실제 가는 건 이렇게 간다는 거죠. 여기에 순정품 요 안에도 순정품의 기운이 요 기간에서는 요 놈이 강하게 발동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는 항상 그 앞에 있는 것이 넘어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중기는 뭡니까? 색깔이 안 섞인 충들이 삼합을 이룰 때 발생시키는 것이죠. 삼합을.
그리고 삼합의 축 같으면 중기가 신금이 되죠. 중기가 신금이다. 대충 요거는 이제 알겠습니다. 그럼 요놈끼리 어째 노느냐? 요놈이 사실은 한 몸으로 작용한다는 것이죠. 한 몸. 한 몸으로. 그리고 요놈은 땅바닥에 널쳐 있는 이 그릇에서 옵니다. 그릇. 이 그릇 색깔은 인으로 갖춰놨어요. 근데 요 안에 뭐뭐가 들었다고 해요? 병화도 들었고, 갑목도 들었고, 무토의 성분도 들었고. 그러니까 인신사에는 다 무의 성질을 지니고 있죠. 인신사에 다 무가 들어있더라. 근데 이 인은 무라고 써놨으면서도 신은 기토가 넘어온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기토가 넘어온다. 그러니까 이 미에서 신으로 넘어갈 때 미의 전기가 기니까 기가 좀 지배하고 다시 무로 놀다가 결국은 육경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를 그렇게 크게 봐서는 오미신유술의 오미신유술 해까지 음에 속하는 것입니다. 요는 넘어갈 때는 신이 음의 성분도 다분히 받아가지고 넘어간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실제로 이 기가 작용하는 건 제가 많이 못 봤고, 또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이론적인 측면에서 인해도 그러면 사회에서 뭔가 오는 건 알겠는데 앞에 글자 진이니까 그 다음에 해도 술이니까 알겠는데 인도 뭐가 있냐면 후에 기가 넘어와야 된다. 그래서 이 인중에 무병갑이 아니고 기병갑 이런 식으로 지정한다는 사용하는 사람도. 근데 여기 사실은 논리는 굉장히 타당한데 인신사에는 뭐라 했습니까? 새가 무엇이든 용이 인신사의 족보를 전부 다 삼합을 설명하면서 설명했습니다. 전부 다 혁명의 주동자들 입장이다. 그래서 안에 있는 벽도 결국은 위에 그 아래 그 따로 없다. 무토를 신주에서 노는 것도 기냐 무냐. 결국은 무로 생각해도 좋다. 그 다음에 노는 계절이 얼마나 노느냐. 이걸 요걸 갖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요 중에, 갑이 약 열을 놀고, 술이 약 20을 논다면은, 사주를 보아나갈 때, 지장간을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들은 월에서 격을 삼을 때, 월에서 격을 삼는다 이랬을 때, 만약에 묘월에 무토다 이랬을 때, 요놈을 기본적으로 뭐라 하냐면, 물론 자, 모, 자, 묘, 유, 요놈은 두출이 없어도 격을 삼는다 했는데, 요놈이 두출돼야 격이라고 보기도 하고, 또 요놈이 투출되었을 때 요놈에 속하면서 나온 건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묘월이 2월 1일을 봅시다. 2월 1일, 2월 2일 쭉 가다가 2월 9일인데 2월 8일의 일진이 예를 들어서 무진이었다. 자, 요렇게 해서 요놈, 요 사이에 노는 기운은 갑인데, 절기 후 열을 대어 봅시다. 그 다음에 요놈이 놀 때가 을인데, 요때에 갑이 놀 때 을이 투출되는 것을 요것도 일종의 파라고 보는 거죠. 요 안에서 나왔을 때 진짜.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그냥 말 그대로 투출이 없어도 좌우묘니까 좌묘는 그대로 격을 삼아도 좋고, 투출이 된다면 더욱더 수미한 것이다. 태어나다. 수미 정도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갑이 노는 요 계절에 태어나더라도 물론 요때 태어난 것보다는 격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요놈이 격을 벗어난 것은 아니다. 근데 그 명이란 책 있죠. 명이란 책을 보면 격을 잡는 방법에서 이런 식으로 격을 잡아놨죠. 예를 들어서 무미, 을묘, 용진, 그 다음에 정사합시다. 이런 모양을 가지고 했을 때, 요 중에서 뭐가 투출했습니까? 정기가 투출했죠. 정기가 투출했죠. 정기가 투출했으니까 요 놈을 글자를 바꾸어서 쓰고 있죠. 명책 보신 거 있습니까? 명책에 보면 요 놈이 정기니까 요 놈도 정기다. 정기다. 요 놈도 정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사화가 노는 게씩이에요. 요 놈의 정기가 튀어나왔을 때, 정기가 튀어나왔을 때는 요 놈도 정기고, 요 놈도 정기고, 요 놈도 정기고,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소리.